오늘 소개해드릴 주택은 마을에서 제일 앞쪽에 자리하여 편리한 진출입과 막힘없는 조망이 특징입니다. 특히 북영천 IC와 인구 IC, 어디든 인접한 위치라 이동 동선이 꽤 편리한 곳입니다. 해당 주택은 영천시 화남면 죽곡리에 위치하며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대지와 답이 모두 합쳐 403제곱미터에 건면적 63제곱미터로 구성되며 2017년 2월에 건축된 경량 철골조 주택입니다. 넓은 마당에 주차 가능하며 매매금액 1억 5,500만원입니다. 주변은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조용하고 한적한 분위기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 주택 옆으로는 야외 개수대와 차양 공간이 마련돼 있어 텃밭 관리나 바비큐, 야외 작업 시에도 활용도가 좋습니다. 마당은 자갈 포장으로 깔끔하게 정리되어 있으며 차량 주차 공간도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데크 공간 위로는 비가림막이 설치되어 있어 날씨에 크게 구애받지 않고 외부 공간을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단층 구조로 동선이 단순해 어르신 거주나 세컨하우스로 사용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 주택 내부입니다. 먼저 현관에는 대형 신발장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좌측으로 큰 창문이 나 있는 방이 구성됩니다. 거실과 주방이 자연스럽게 연결된 구조로 오픈되어 있어 개방감이 느껴지는 주방입니다. 주방 뒤쪽에 다용도실입니다. 거실은 창을 통해 자연 채광이 들어오는 구조로 내부가 환하고 환기도 잘 되는 구조입니다. 안방도 창문이 커서 환기와 채광이 뛰어나며 즉시 입주해도 좋을 깨끗한 상태를 유지 중입니다. 욕실은 창문이 있어 관리가 쉬운 실용적인 구조입니다. 전체적으로 내부는 화려하기보다는 관리 위주의 실사용 중심 구조로 실거주에 특화되었습니다. 전원생활을 처음 시작하시거나 부담없는 세컨하우스를 찾으시는 분들께 잘 어울리는 주택입니다.
전체적으로 이 주택은 마을 앞쪽에 자리 잡아 접근성이 좋고 관리와 사용이 부담스럽지 않은 전원주택입니다. 빠른 입주 가능하며 영천 시내와 멀지 않는 접근성 좋은 주택을 찾으시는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영상에 없는 더 많은 매물 있습니다. 054-338-1144 영천부동산 No.1 영천영진공인중개사입니다.